안녕하세요. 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삼월 팔일 어, 성경 백 일의 성경 일독 대행진 제팔 일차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의 어, 내용을 우리가 함께 어, 보게 될 것입니다. 어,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어, 삼십일 장까지는 성막의 어, 설계에 대한 내용이고, 삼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성막의 실제 제작에 관한 어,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오늘도 제사장의 의복이나 또 어떻게 위임식을 하고 또 분향단이나 물두멍, 또 그걸 실제로 제작할 사람들, 또 안식일에 어떻게 이것을 지켜갈 것인가의 내용을 어, 다루고 있고요. 삼십오 장부터 실제로 이제 성막에 필요한 재료들을 백성들이 어떻게 헌신하고 또, 어, 어떻게 제작되어 갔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어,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설계를 주시고 또 그 설계에 따라서 만들어진 하나님을 섬기는 어, 예배의 어, 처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중간에 어, 삼십이 장부터 삼십사 장에 보면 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모세가 어, 시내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게 되자 어, 아론을 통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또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내려가서 그들을 심판하고 또 그들을 위해 중재하고 두 번째 돌판을 받는 것으로 해서 내용이 어, 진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가에 대한 예배의 어, 처소 또 예배의 제도를 마련해 주시기 원하셨는데, 어, 인간의 죄악이 있고 인간의 실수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일을 계속해서 해나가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 성막입니다. 광야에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조립식으로 지어졌고, 울타리는 이렇게 세마포 장으로 되어 있고, 뜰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고 성소와 어, 지성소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나중에 계속해서 나오게 되니까 그 내용들을 보겠습니다. 크기를 보면 어, 가로가 십삼 점 오 미터, 세로가 사 점 오 미터, 높이가 사 점 오 미터고 동쪽에 문이 있어 동에서 서로 어, 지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면도를 보면 이렇게 여러, 어, 기구들이 있고 또 막을 덮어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다시 이동하게 되면 어, 이것을 어, 걷어서 어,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인데 어, 제사장의 의복이 굉장히 화려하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것은 제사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그만큼 귀하고 아름답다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성막은 건물이 아니라 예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성막 설계도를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고요. 성막 제작이 삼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 있고, 인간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로 어, 덮으신다는 것. 그리고 사람들은 보이는 하나님을 어, 찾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분이시고 애굽의 금송아지는 완전히 다른 분이심을 말씀해 주시며 용서와 기회를 주셔서 그들에게 모세의 중재를 통해서 또한 십계명을 주시, 다시 주시는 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어, 주일입니다. 여러 가지 어지러운 일들이 많고 어, 힘든 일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일에 앞장서서 헌신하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